양가 어머님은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께서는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욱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께서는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주례 선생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결혼식을 위해 특별히 김성호 박사님께서 주례를 맡아주시겠습니다. 김성호 박사님은 방송인으로서 케이비에스에 오랫동안 봉직하셨습니다. 이천칠 년 케이비에스 인터넷 사장을 끝으로 퇴임하신 후 곧바로 대학 교수로 초빙받으셨습니다. 광운대학교 미디어 영상학부 교수, 정보 콘텐츠 대학원 원장 등을 역임하셨습니다. 지금은 원로교수 모임의 한국언론연구회장으로 봉사하시면서 방송역자로서 한국방송역사책을 집필하고 계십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여러분께서 기대하시는 신랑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신랑 김진영 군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뜨거운 격려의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다음은 신부 최수연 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오늘 눈부시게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을 축복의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가 내빈 여러분의 축하를 받으며 입장하였습니다. 다음은 내빈 여러분과 가족 앞에서 성인의 예를 드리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맞절은 주례 선생님께서 주관해 주시겠습니다.
진영군, 수연양 마주보시고 두 분 잘 아시는 사이시지? 존경의 마음을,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맞절하겠습니다. 맞절! 저를 보시고
다음은 혼인서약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김진형 군과 신부 최수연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신랑.
네, 맹세합니다.
저 뒤에 안 들리네.
네, 맹세합니다.
네. 신부 수연 양
네, 맹세합니다.
한 번 더.
네, 맹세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두 사람의 서약의 증표가 되는 반지 교환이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 두 분은 마주보고 계시기 바랍니다.
먼저 신랑은 신부에게 사랑과 믿음을 약속하는 마음으로 준비된 반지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역시 신부는 신랑에게 사랑과 신뢰의 마음을 담아 반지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께서는 박수로 이 둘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반지 교환이 두 사람에게 오늘을 기억하는 의미로 영원히 간직되길 바랍니다. 이미 이어 두 사람이 하나가 되었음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이 있겠습니다.
성혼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신랑 김진형 군과 신부 최수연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팔일 주례 김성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주례 선생님으로부터 두 사람이 일생 동안 좌우명으로 간직해야 할 소중한 말씀을 듣겠, 듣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진형군 축하합니다. 신부 수연 양도 결혼을 축하해요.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혼인식을 집전하는 주례로서 신랑 신부의 친척과 선후배 그리고 친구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오늘 이 큰 경사의 주례를 맡게 된 것은 신랑 진영군의 아버님 김소한 동지와의 친교에서 비롯됩니다. 신랑 아버님 김소한 형과는 사십오 년 전 케이비에스 만나서 지금까지 동지로 교유하고 있습니다. 김소한 형은 케이비에스 국장 시절에도 인품과 덕망이 뛰어나 제가 케이비에스 인격이라고 불렀습니다. 신랑 진영군과는 대학 시절, 군대 시절, 강원도 인제에서 군대에 있었죠.
그때 전화를 하면서 서로 주례를 맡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더욱 제가 감회가 크기만 합니다. 이런 인연으로 주례를 맡았습니다마는 저는 이 인륜 대사를 주관할 만한 인품과 덕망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더욱이 저로서는 오늘 부부로 새롭게 탄생하는 이 젊은이들에게 인생의 길잡이로서 혹은 지킴이로서 살아갈 여력이 없습니다. 특히 저는 이 신랑 신부 인생살이를 염려하고 걱정해야 할 연륜이 지났기에 이 자리에 서기에 다소 부담스럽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습니다만 이 신랑 신부는 이 시대를 힘차게 살아가는 소중한 젊은이들입니다. 신랑 신부가 모두 모범적인 삶을 살아가는 건강한 청년들입니다. 신랑 김진형 군은 현재 제이에스 네오텍에 근무하면서 소중한 생각과 가치를 만들어가는 청춘입니다. 신부 최수연 양은 인하대학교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재원입니다. 저는 이 한 쌍의 원앙을 보면서 참으로 건강한 젊은이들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주례는 이러한 선남 선녀를 키워주신 양가 어른들께, 부모님께 큰 절을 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각박한 이 사회에서 이 자녀들을 잘 성장시켜 사회에 내놓으신 양가 부모님 크게 축복받으십시오. 오늘 이 신랑 신부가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합니다. 새로운 출발에는 언제나 그렇듯이 새로운 용기와 새로운 희생과 새로운 봉사가 요구됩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도 늘 이 신랑 신부에게 용기와 희생과 봉사의 가르침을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는 주례로서 칠십 평생 세상을 살아오면서 얻은 체험적 제 인생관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랑 신부에게 주례의 도리를 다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의 인생과 세상은 기나긴 길 장정입니다. 오늘 축가도 이 긴 길을 하게 됩니다. 이 세상의 길을 넓고 길게 보고 천천히 갔으면 좋겠습니다. 현대는 백 세 장수시대입니다. 이러한 시대에는 좋은 습관, 아주 좋은 습관, 좋은 습관을 매일 매일 규칙적으로 지켜가는 생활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좋은 습관만이 인생의 미래를 보장해주고 성공적인 삶을 가져다 줍니다.
규칙적인 좋은 생활 습관, 이것이 저를 방송인으로, 방송학 교수로, 방송 역사학자로 오십 년을 살게 했습니다. 제가 앞에서 넓고 길게 천천히를 키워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을 좀 철학적 관점에서 말씀드리면 두 분은 세상을 나무들과 수풀의 집합체인 숲, 숲을 바라보는 인생 공간자가 되어야 됩니다. 인생살이는 나무보다는 숲에다, 포레스트에, 포레스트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처음부터 나무만 바라보다 보면 가정과 사회를 영위하면서 지극히 작은 것에 집착하게 됩니다. 숲에 초점을 맞추면 개별 나무에 친밀해질 수 있습니다. 큰 그림을 알므로써 작은 조각들을 전후관계로 잘 엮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낱개의 나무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새롭게 인식할 수도 있습니다. 가정이나 사회생활, 사회 공동체도 이런 시각에서 바라보고 경영해 나아가길 당부드립니다. 둘째로 신랑 신부는 둘이서 함께 늘 항상 준비하는 인생살이가 되길 바랍니다. 저는 인생은 준비다, 그리고 인내하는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신랑 신부도 끊임없이 준비하는 일상이 되도록 해주길 당부합니다. 오늘을 준비하면 내일이 넉넉하고 한 달 일 년을 준비하면 일 년 십 년이 여유롭습니다. 아름다운 생애란, 멋있는 동행은 준비하고 인내하는 사람들의 몫입니다. 인내는 제가 새삼스럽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저는 인생을 잘 버티는 것이다라고 후배들에게 자주 말해왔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저는 충청도 시골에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평생을 준비하고 인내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곤혹스러움이란 비를 맞듯 살아온 사람입니다. 참는 자에게 복이 있다라는 성현 성경의 말씀도 기억하고 실천하길 바랍니다. 그래야 인생살이에서 값지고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셋째로 겸손한 자세로, 아주 지극히 겸손한 자세, 낮은 자세로 세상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아주 지극히 평범한 진리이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 겸손함에는 정직성, 정직함과 성실성, 성실함과 순수성, 순수함과 단순성, 단순함까지 포함합니다. 저는 여기에
안녕하세요, 하객 여러분. 저는 신부 최수연 양의 십칠 년 지기 친구 윤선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바쁜 주말 소중한 시간을 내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신랑 신부를 대신하여 감사 인사드립니다. 제가 축사 자리는 처음이라 지금 많이 떨리고 긴장되지만 이 자리에 서서 사랑하는 제 친구 수연이의 결혼식을 축하해 줄 수 있어 감사하고 행복한 마음입니다. 수연이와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친해졌던 것 같습니다. 어느 열일곱 살 여고생들처럼 사소한 일로 싸우기도 많이 하고 먹는 걸로 장난치다가 서로 펑펑 울기도 하고 정말 많은 추억들이 있었는데요. 몇 달 전 수연이가 결혼한다는 소식을 전해왔을 때 제일 먼저 들었던 생각은 신랑님이 어떤 분이실까였습니다. 수연이는 따뜻하고 정 많은 친구이기에 신랑님도 따뜻한 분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수연이에게 신랑님은 어떤 분이셔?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수연이의 대답이 모든 게 나와 꼭 닮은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제가 십칠 년 동안 곁에서 지켜본 수연이와 신랑님이 서로 닮았다면 걱정 안 해도 되겠구나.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사람이 되어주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수연아, 오늘 이렇게 예쁜 드레스를 입고 듬직한 신랑님 옆에 서 있는 널 보니 내 친구 정말 가긴 가는구나 실감이 난다. 친구로서 앞으로 너의 결혼 생활이 반짝반짝 빛나기만 하면 좋겠지만 힘든 날도 올 거라고 생각해. 성인이 되고 우리가 힘들었을 때 고등학교 벚꽃길을 걷다 울다 하면서 서로 많이 힘이 되어줬던 거 기억나? 나 혼자가 아닌 너와 함께라서 그 시간도 추억이 될 수 있었어. 그때처럼 이제는 신랑님과 혼자가 아닌 둘이기에 어떤 힘든 일들도 잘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너의 친구로서 뒤에서 응원하며 잘 지켜봐 줄게. 그리고 수연이의 반쪽 신랑님, 온화하고 착한 성품에 늘 수연이의 의견에 먼저 귀 기울여 주시는 정말 좋은 분이시라 걱정이 되진 않지만 그래도 수연이 친구로서 신랑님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하루의 시작과 끝에는 사랑한단 말과 함께 수연이의 손을 꼭 잡아주세요. 그리고 지금처럼만 수연이를 아끼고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결혼은 두 사람이 새로운 하나가 되는 거라고 합니다. 서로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며 맞춰가는 예쁜 부부가 되기를, 평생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두 사람이 되기를, 부부가 함께하는 매일이 따뜻한 봄날과 같기를 바라면서 편지 낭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팔 일 너의 친구 윤키가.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당신과는 천천히입니다. 네 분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축가를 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퇴근 시간 전에 는 시간이 너무 느리게 가는데 왜 집에만 오면 시간이 너무 빨라서 아쉬워 제대로 못 쉬고. <clears throat> 평일 일과 중에는 시간이 너무 느리게 가는데 왜 주말만 되면 시간이 너무 빨라서 아쉬워 제대로 못 자고 그냥 시간이 똑같이 흘러가기만이라도 처음 순간만은 천천히 사랑의 꿈에 취해 뒤척이는 밤이라도 당신과 함께 순간만은 천천히 워, 워, 당신과는 천천히 워, 워, 당신과는 천천히. 그저 시간이 똑같이 흘러가기만이라도 좋은 순.
인사는 주례 선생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겠습니다.
신랑 진영, 장인 장모님께 인사를 잘 하는데 잘 모셔. 잘 모셔. 자, 신랑 신부가 장모님, 장인어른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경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부모님께 신부 수연양, 시아버지 시어머니 잘 모실 거지? 자, 두 분 인사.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신랑 신부 어머니 거기 서셔서 하객 하객분들께 인사를 해야.
이제 신랑 신부의 행진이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행진할 때 이상으로.